쿠팡, 네이버 돈 많이 번다는데 막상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다 보면 뭔가 중요한 부분을 안 가르쳐주는 것 같죠. 저도 처음엔 유튜브 보고 시작했어요. 사업자 되고 마켓 가입하고 상품 올려보다가 이게 맞나 싶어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다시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아 헤맸죠. 뭔가 비법이 있을 거야. 결국 강의를 들었습니다. 이백만 원짜리 구매대행 강의. 빠르면 삼 개월, 보통 육 개월 하면 매출 삼천만 원, 잘 버는 사람은 일억도 찍는다고 하더라고요. 수강생들이 인터뷰까지 해요. 저는 강의 듣고 열심히 해서 돈 벌었어요. 근데 또 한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강의를 듣고 또 듣고 하다 보니까 한 이천만 원 썼더라고요. 다시 초보 시절로 돌아간다면 강의 들을 거예요? 제 대답은 이게 어그로 끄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알다시피 정답은 없어요. 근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떤 강의를 듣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이 듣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강의를 들어야 월천을 벌 수 있을지, 강의 없이 혼자 해도 월천을 벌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이 생기실 거예요. 강의를 들어야지만 얻을 수 있는 돈 버는 비법이 따로 있나요? 강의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내용이 분명히 있어요. 유튜브에서 이야기할 수 없는 내용, 치팅, 불법 혹은 편법 같은 내용들. 어떤 분들은 그런 기법 하나 배우려고 이미 다 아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몇백만 원 씁니다. 그거 알면 이미 잘하시는 분들은 몇백은 더 벌 수 있으니까요. 반대로 아무것도 해본 적 없으신 분들이 그런 기법 하나 배우려고 강의를 듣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 돈 쉽게 벌고 싶은 건 인간의 본성이잖아요. 근데 정보라는 게 알고 나면 또 별거 아니거든요. 쉽게 돈 벌고 싶어하는 만큼 포기도 빠릅니다. 그 기법마저도 결국 언젠가는 다 퍼지고 돈이 안 돼요. 그럼 강의 들을 필요 없겠네요. 저는 다시 시작한다고 해도 강의 들을 거예요. 왜냐하면 학원 다니는 이유랑 똑같죠. 시행착오 줄이고 더 빠르게 성공할 수 있으니까. 근데 강의비가 몇백만 원 하는데 그 정도 가치 있냐? 라고 물으신다면 음, 애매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정보라는 게 참 애매하거든요. 특히 돈 버는 정보. 정보의 경제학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. 조금 봤더니 이런 내용이 있어요. 정보의 가치는 그 정보로 인해 의사결정이 얼마나 개선되었는가에 달려있다. 그 정보가 내 행동을 돈 버는 방향으로 바꿀 수 있다면 가치 있다는 뜻이에요. 소비자는 정보 획득의 비용과 그로 얻는 편익을 비교해 합리적으로 정보를 소비한다. 이백만 원 강의 듣고 이백만 원 벌면 남는 장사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면 강의 들을 수 있죠. 어떤 사람은 기회비용, 내가 소비한 시간까지 생각하면 그게 남는 거야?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자신의 여건에 비춰서 강의를 들을지 말지 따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강의 듣기 전에 한번 강사한테 물어보세요. 이 강의 들으면 보통 얼마 벌어요? 그럼 사람마다 다르다고 얘기하겠죠. 다시 물어보세요. 상위 십 퍼센트 정도 하면 얼마 벌어요? 그럼 대충 얼마라고 얘기해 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내가 십 퍼센트 안에 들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십 퍼센트는 어떤 사람일까요? 간단해요. 끝까지 하는 사람들입니다. 보통 많이 그만둬요. 포기만 안 해도 십 퍼센트는 들 수 있어요. 근데 유튜브를 보면 이런 댓글이 많아요. 뭐 특별한 정보가 있는 줄 알았는데 다 공개된 내용 가지고 강의하면서 몇백만 원 받는 게 말이 되냐, 이 사기꾼이다. 맞는 말이에요. 듣고 나면 그런 생각 들어요. 근데 이 정보라는 게 또 재미난 속성이 있어요. 정보의 가치 역설. 정보는 그것을 얻기 전까지는 가치를 알 수 없고 일단 알고 나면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어지는 특성이 있다. 강의를 듣고 나면 그제서야 눈이 떠져요. 아, 이 유튜버도 말하고 저 유튜버도 말한 내용이구나. 근데 강의를 들어야 알게 되죠. 그래서 나는 천천히 필요한 정보를 찾아서 끈기 있게 해볼 거야. 이게 가능한 분들은 강의 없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. 실제로 그런 분들도 심심치 않게 봤어요. 요약하면 강의에 돈 버는 비법이 따로 있나? 있을 수도 있다. 그러나 그거 알고 나면 별거 아닌 경우가 많다. 그런 거 없어도 잘할 사람은 잘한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확실히 알아야 한다. 자기 객관화. 저는 의지가 약해요. 꾸준히 하는 게 힘들어요. 강의를 안 들었으면 금방 포기했을 것 같아요. 유튜브 찾아보면서 일일이 테스트해보고 시행착오 겪어가면서 육 개월, 일 년 꾸준히 못했을 거예요. 저 같은 사람은 강의 듣는 게 낫죠. 저는 이천만 원이 진짜 하나도 안 아까워요. 아, 그리고 의지 약한 사람이 보통 의심도 많아요. 그래서 혼자 하다 보면 이거 맞아? 끊임없이 의구심이 들거든요. 사실 저는 이, 이게 진짜 힘들었어요. 아니, 분명히 저 유튜버는 잘 됐대. 이 방법으로 근데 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. 저 사람이 핵심은 안, 안 알려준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온라인에 떠도는 정보는 영향력이 약해요. 이 사촌이 땅을 사야 배가 아픈 거잖아요. 이재용이 땅을 사면 뭐 그런가 보다 하잖아요. 내 친구가 쿠팡으로 돈을 벌어서 차를 바꾸면 진짜 되는구나 하잖아요. 강의를 들으면 강사가 그걸로 돈 많이 벌었다고 하니까 그 정보가 나의 행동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면 수강생들 중에 성과가 빨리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들 보면 아, 진짜 되는 거구나 하고 포기하지 않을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셀러 친구가 중요합니다. 심지어 친구 잘 만나면 강의비도 아낄 수 있어요. 다 알려주거든요. 그럼 어떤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? 일단 과장하는 사람은 피하세요. 강의 듣고 쿠팡으로 한 달 매출 오억이다. 뭐 삼 개월 만에 아, 이런 거 어떻게 안 들어요? 끌리죠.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오억 매출 내려면 자본금이 얼마 있어야 할까요? 쿠팡 오억 팔려면 한 최소 현금으로 이억은 들고 있어야 돼요.
강의 듣고 한 달 만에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여러분 이억 있으세요? 이억 있다 쳐요. 이억 원어치 물건 살 수 있어요? 이거 쉽지 않아요. <laughs> 근데 초보자가 이런 강의를 듣는다, 뭐 후킹을 떠나서 이런 거는 거르셔야 해요. 두 번째로 강사의 배경을 보세요. 얼마나 오래 했는지, 또 혼자 하는지 아니면 스텝이 있는지. 혼자 한다고 강의의 질이 떨어진다고는 할 수는 없죠. 근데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혼자 케어하겠어요? 질문이나 받을 수 있겠어요? 혼자 온라인으로 강의하다가 문제 생겨서 잠수 타면 어떡해요? 환불해달라고 쫓아갈 회사라도 있어야죠. 또 내가 돈 버는 거랑 수강생들을 잘 이끌어가는 건 다른 능력이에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나? 그래도 체계가 있는 곳에 가면 강의의 질이 조금 더 높겠죠. 마지막으로 강의 후기, 악플 이런 거 참고하실 수 있는데, 아, 대체로 어떤 사람들이 이 강의를 듣고 어느 정도의 성과를 냈구나. 보통 수강생들은 어, 강사의 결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강사의 영상들을 쭉 보시고 어떤 사람이겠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사람의 에너지, 사용하는 언어, 그리고 어디에 가치를 두는 사람인지 어느 정도는 드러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급하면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들어와요. 그러니까 꼭 찬찬히 한번 보세요. 어차피 셀러로 성공하는데 가장 필요한 건 정보보다는 시간입니다. 그리고 방향. 방향이 고민되면 메일 주세요. 제가 아직까지 하나하나 보고 나름 정성껏 답변해드리고 있어요. 그럼 또 한 주 열심히 해봅시다. 화이팅!